안녕하세요, 커럭온투입니다. 커럭온투예요. 네, 오늘은 남은 오일을 기-, 네, 제목에 대해서는 지금 설명을 드릴 텐데요. 그 남은 오일은 지금 아시는 분들은 아시고 계실 것 같은데, 남은 오일이라는 뜻은 바로 오늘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오일인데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에 망나뇽이 추가 참전을 해가지고 지금, 지금 망나뇽, 망나뇽에 대한 유출 정보를, 유출 정보를 들은 지 지금 정확히 한 달 반 정도의 시간이 지금 지났거든요. 저는, 저는 망나뇽에 대한 유출 정보를 들은 지 대략 한 달 반 정도가 지금 지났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오늘은 나, 남은 오 일을 기다, 드디어 한 달 반이라는 긴 시간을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린 끝에 지금 남은 오 일이, 오 일이 남은 상황에서 남은 오 일을 남겨두고 망나뇽 기술 유출 정보를, 망나뇽 기술 유출 정보를 바탕으로 기-, 망나뇽 기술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영상 제목, 영, 이제 영상 내용 설명은 이제 접-, 접어두고, 잠시 접어두고 본론으로 돌아가서, 일단은 저는 개인적으로 망나뇽이 민용부터 진화를 하는 건지 아니면은 그냥 망나뇽으로 하는 건지 아니면 신용부터 진화하는 건지 유나이트에서는 그걸 되게 기대하고 있었, 그, 그거를 생각하고 있었는데, 개인적으로는 민용부터 신, 망, 민용부터 신용, 망나뇽 이렇게 진화하는 걸 원했었거든요. 근데, 근데 정말 좀, 정말 운 좋게도 망나뇽을 플레이하시면은 민용으로 시작해서 오 레벨에 신용으로 진화하고요. 그리고 팔, 신용이 팔 레벨이 되면은 망나뇽으로 진화하는 그런 형식으로 진화를 한다고 합니다. 일단은 민용, 민용일 때 배울 수 있는 기술을 지금 알려드릴게요. 네, 민용은, 민, 일단은 민용은 회오리와 용의 숨결, 요, 회오리와 용의 숨결 중 하나를 고르는데요. 일단은 회오리는, 회오리는 적의 속도를 잠시, 잠시 이 시간 동안 느리게 하면서, 느리게 하면서 데미지를 주는 기술이라고 합니다.
네, 용의 숨결도 지금 설명을 드릴 텐데요. 용의 숨결은 강력한 입김을 뿜으면서, 뿜으면서 공격하는 기술인데, 적에게 명중하면 다음 일반 공격은, 다음 일반 공격은 강화된 공격으로 이거 쓸 수 있는 그런 기술입니다. 아직, 아직 참전을 안 해가지고, 아직 출시가 되지 않아가지고 확실히는 모르겠지만, 용의 숨결에, 용의 숨결에 대해, 용의 숨결이 어떤 기술인지 알고 나니까, 개인적으로는 망나뇽이 추가돼서 망나뇽을 구매하게 되면은, 처음에는 용의 숨결을 고를 것 같은데, 회오리와 용의 숨결 둘 다, 둘 다 좋아 보여가지고 뭘 고를지 조금 고민이 됩니다. 벌써부터 고민할 필요는 없나요? 네, 오 레벨이 되면은 신용으로 진화한다고 여러분께 말씀드렸었죠? 네, 오 레벨에 신용으로 진화라, 오 레벨이 돼서 신용으로 진화를 하면은, 회오리는, 회오리는 용의 춤. 회오리는 용의 춤 아니면은 신속으로 업그레이드 되게 되는데요. 루카리오를 한번 연습으로 써봤을 때 신속이, 신속을 써본 적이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신속을 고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용의 춤은 지정한 방향으로 춤을 추듯 돌진하는 기술이에요. 이때 자신의 이동속도와 공격속도는 잠시 동안 빨라진다는 점까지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대, 최대는 세 번까지 중첩이 가능한 데미지 증가 효과까지 있다고 해요. 그리고 신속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적을 향해 빠르게 돌진하면 데미지를 주는 기술입니다. 그리고 팔 레벨이 돼가지고, 팔 레벨이 돼가지고 망나뇽으로 진화를 하게 되면요. 팔 레벨이 돼가지고 망나뇽으로 진화를 하면 용의 숨결은 파괴광선 또는 역린으로, 또는 역린으로 이거 선택할 수 있게 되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유나이트 기술이 파괴광선이 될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파괴광선은 유나이트 기술이 아닌, 파괴광선은 유나이트 기술이 아닌 그냥 일반 공, 일반 공격 기술로 등장을 하게 됐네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파괴광선이 데미지가 상당히 셀 것 같은데, 역린도 애니, 역린도 애니에서는 굉장히, 굉장히 강한 모습으로 등장을 하기 때문에 둘 다 강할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는 파괴광선이 조금 더 기대가 됩니다. 또 근데 역린은 역는, 역린 나, 나름대로 어떤 모습으로 등장할지도 기대가 되고요. 여기서 역린은 말이에요. 여기서 역린은 땅구르기를 하면서 범위 안에 적에게 데미지를 주면서 바로 전에 사용했던 강화 공격을 한 번 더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기술이에요. 역린도 상당히 좋을 것 같은데요.
게다가 각성된 동안 모든 기본 공격은 속도가 빨라진 강화 공격이 되게 된다고 합니다. 대신, 대신, 대신 애니에서 나오는 역린처럼 역린 그게 끝나면은, 시간이 끝나면은 망나뇽은 잠시, 잠시 각성이라고 표현을, 표현을 해야겠네요. 각성이 풀리게 되면은 망나뇽은 잠시 동안 행동 불능이 되죠. 이거 된다고 합니다. 근데 애니에서 나오는 역린이랑 아주 똑같죠. 그 실제 역린 기술이랑도 아주 똑같고요. 그러니까 역린을 사용했을 때, 각성을 하였을 때는 역린을 사용해서 망나뇽이 역린을 사용해서 망나뇽이 각성을 한 동안에 주는 데미지는 꽤나 강하고 좋은 기술로 바뀌겠지만, 그 기절을 했을 때, 근데 만약에, 만약에, 만약에 한 명, 만약에 제가 망나뇽을 플레이하고 있는데, 하고 있는데 저는 혼자예요. 근데 적군이, 적군이, 네, 적군이, 적군이, 적군, 저, 저는 한 명인데 적군은 막 세 명이거나 그런 상황에서 역린을 썼는데 각성이 풀려가지고 잠시 행동 불능 상태에 빠지게 되면은 그때 아마 쓰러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약간 조심스러운 걱정을 해봅니다. 그리고 역린 다음에 파괴광선은, 네, 역린은 다른 기술들과 다르게 뭐 색다른 설명이 없어요. 그런데 아무래도 망나뇽의 대표적인 기술이 파괴광선이기 때문에 강한 데미지를 주는 기술로 나오지 않을, 강력한 기술로 등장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봅니다. 네, 그리고 망나뇽의, 그리고 구 레벨에 기오는, 배우는 유나이트 기술은 많은 분들, 저도 기대하던 용성공입니다. 기술 사거리가 정말 엄청나게 길고요. 지정한 곳에 운석과 함께 떨어지면서 범위 데미지를 주는데요. 특, 근데 특이하게 삭제하는 위치에 따라서 이 기술의 대기시간이 달라진대요. 멀면 멀수록 대기시간이 길어진대요. 근데 마지막에 썬더를, 이거 썬더를, 썬더를 못 잡으면 지는 경우가 꽤 상당히 많은데, 여기서 이렇게 사거리가 긴 기술이, 유나이트 기술이, 용성군이 이렇게 사거리가 길어지게 되면은 썬더를 거의 다 잡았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망나뇽이 썬더한테로 날아오면서 썬더를 뺏는 그런 장면이 좀 거의 많이 나올 것 같아서 걱정이 됩니다. 아무튼 요번에 달코퀸도 제이의 루카리오라고 불릴 정도로 사기 캐릭터, 사기 캐로 나왔는데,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달코퀸을 왜, 달코퀸이 왜 무료인지 이해가 안 가는데, 왜냐면 그 정도로 사기라는 거죠.
근데 달코킨, 근데 사기 캐-, 제이의 루카리오라고 불리고 있는 달코킨의, 달코킨의 참전에 이어서 망나뇽까지 이렇게 참전이 되는데, 대충 기술 이렇게 제가 서툴었지만 이렇게 대충이라도 기술을 분석해봤는데 이렇게 좋은 기술들밖에 안 나오는 것을 보면은, 보면은 그냥 제삼의 루카리오라고 불릴 정도로 또 다른 사기 캐릭터, 또 다른 사기 캐릭터로 등장하지 않을까요? 네, 개인적인 예상으로 용성군이, 용성군은 추가, 이거, 추가, 이거 참전해가지고, 망나뇽 참전하고 얼마 안 있다가 너프될 것으로 예상을 한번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아무튼, 이, 추가 정보까지 알려드리자면은 망나뇽은 만 원으로 추가된다고 합니다. 저도 확실히는 모르겠는데, 확실히는 모르겠는데 지금까지 제가 들은 정보로는 만 원으로 나온다고 해요. 만 원 너무 비싼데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고요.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한 번씩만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